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팬분들, 요즘 주식 매매 잘 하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은 기법파괴자 제자 육성 아카데미 이 기 모집 홍보를 위해 영상을 찍습니다. 여름에 아카데미를 진행하고 올해 마지막 기법파괴자 제자 육성 아카데미 이 기를 진행하고 교육받을 인원을 모집을 합니다. 이거 일 기에서 다 봤던 거죠. 네, 내용하고 이거 다 똑같은 거예요. 네, 그대로 옮긴 거예요. 한번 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낌없이 다 퍼주는 밀착교육, 전업투자자 완성, 아카데미 이 기 모집, 기법파괴자 제자 육성 프로젝트. 아는 것은 더 철저하고 완벽하게, 더 깊이 있게, 몰라도 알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 고강도 주식 교육. 아카데미 모집 안내, 모집 기간 십일월 십삼일까지 받습니다. 모집 대상, 뭐 월억 트레이더를 꿈꾸는 주식인이라면 누구나 신청을 하면 되겠죠. 모집 인원, 선착순, 인원 미정. 이번에도 많이는 안 받아요. 교육기간 십삼 일까지 모집을 받고 그 다음 십사 일부터 다음 달 십이월 십삼일까지 교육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일 기 때는 제가 육 주를 했죠. 육 주. 근데 이게 해보니까 육 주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한 사 주, 사 주 조금 넘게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인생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해당 교육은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이 됩니다. 기존에 강의를 들었던 수강생은 강의비는 따로 없습니다. 이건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일 기 때 아카데미를 들었던 수강생은 수강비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재교육을 받는 분 있죠. 그러니까 일 기 때 들었는데 또 듣고 싶다. 이분들은 수강비 삼십 퍼센트를 할인을 해 드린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전에 일 기 할 때 그 내용을 그대로 일로 옮긴 거예요. 그 내용이 좀 긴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법파괴자만의 수익을 내는 주식 노하우를 배우세요. 어려운 주식, 복잡한 주식 그런 건 개나 줘버리세요. 실전에서 전업 주식 십 년 이상의 실전 노하우를 최대한 많이 집약시켜 드립니다. 초보도 중이도 주부도 직장인도 노인도 누구나 쉽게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수익을 낼 수 있는 주식을 제대로 알려드립니다. 그럼 언제까지 신청을 하면 되나요? 십일월 십삼일까지 모집을 하고 다음날 십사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아카데미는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나요? 교육은 십일월 십사일부터 십이월 십삼일까지 아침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을 할 것이고, 장전 여덟 시부터 종목 분석을 하고 장이 시작하면 걸러야 될 종목, 잡아야 될 종목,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반복적으로 교육을 하고 주입을 시켜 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주식은 반복적인 학습, 반복적인 경험, 반복적인 실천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죠. 이 핵심을 계속 주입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 다음 이거 단골 질문이죠. 초보인데 할 수 있을까요? 주식 초보일수록 주식을 잘 모를 때, 머리가 깨끗할 때 잘 배우고 똑바로 배워야 합니다. 지금 머리에 실전에 쓰지도 못하고 수익을 내는데 별 필요도 없는 쓸데없는 잡지식이 없는 상태가 가장 좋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죠? 똑같이 주식 공부하고 똑같이 주식을 하고 똑같이 종목을 보는데 누구는 수익을 내고 누구는 왜 수익을 못 낼까요? 그건 공부를 안 했거나 처음부터 주식을 잘못 배웠거나 이 주식시장은 실전에서 수익을 내는 주식을 배운 게 아니기 때문에 몇 년이 지나도 수익을 못 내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차트를 안다고 주식으로 수익을 낼 수 있나요? 수익을 내던가요? 재료를 안다고 주식으로 수익을 낼 수 있나요? 이거 안다고 수익 내던가요? 일정을 다 안다고 주식으로 수익을 잘 내던가요? 주식을 아는 거랑 주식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내는 것은 제가 항상 다른 영역이라고 말을 했죠. 주식시장 이 안은 이론이 아니라 실전이기 때문에 그런 지엽적인 걸 안다고 해도 수익을 잘 못 내는 것입니다. 이런 걸 안다고 해도 수익을 잘 못 낸다는 거예요. 자신이 스스로 매매를 해서 주식으로 벌어들이는 금융소득으로 경제적 자유를 원한다면 수익을 내는 주식을 배워야 하고, 그러려면 처음부터 좋은 매매 습관을 들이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처음부터 제대로 배우고 똑바로 배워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머리가 깨끗한 이 초보일수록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매매 습관을 반복적으로 듣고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이 초보일수록 주식을 잘 모를 때, 머리가 깨끗할 때 잘 배워야 한다는 거예요. 좋은 습관을 놓고 잘 배워야 한다. 똑바로 배워야 한다. 아시겠죠? 주식을 오래 했는데도 주식을 잘못 배워서 이 잡지식을 버리는 게 너무 힘들다, 이런 사람들이 많죠. 그 다음 직장인도 가능하나요? 어떤 사람이 수강을 하면 좋을까요? 본인의 배움의 의지가 중요한 것이지 앞으로 본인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는 이 주식을 배우는데 직장인이 무슨 상관이 있겠나요? 일기 때도 하루도 빠짐없이 밤새도록 일하고 와서 아침에 아카데미 교육을 들으면서 매매를 하고 잠을 청하러 가고 이런 열정적인 분도 계셨습니다. 남들 술 먹을 시간에 주식 공부하면서 미래의 계획을 세우고 남들 놀 때 주식 차트 한 번 더 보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본인의 의지란 거예요. 의지. 할 수 있냐 할 수 없냐 본인의 의지란 거예요. 직장인뿐 아니라 미래의 전업 투자로 금융소득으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주식인이라면 반드시 듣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본인이 현재 전문직이어도 자영업자도 직장인도 주부도 현재 전업 투자자도 상관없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자본주의 꽃이라는 이 주식은 필수로 해야 하는 것이고 본인의 노후를 위해 금융소득은 반드시 있어야 하고 이 아카데미의 목적은 전쟁터 같은 이 주식시장에서 홀로 독립을 해서 수익을 내고 살아남을 수 있도록 교육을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은 교육이 끝난 뒤에도 앞으로 평생 주식시장을 에이티엠처럼 매일매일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고 싶고 더 나아가서 전업 투자자로 전향을 해서 지금 뭐 직장인이거나 뭐 다른 일을 한다면 월 천이 아니라 월 오천, 월 억을 주식 금융소득으로 벌어들이고 싶은 사람이라면 지금 생업으로 벌어들이는 소득보다 주식 매매로 벌어들이는 금융소득이 훨씬 많아지는 걸 원하는 사람이라면, 그렇다면 현재 본인이 의사든 뭐 교사든 경찰이든 공무원이든 회사를 다니는 직장인이든 학생이든 주부든 현재 전업 투자자를 하고 있든 열정을 가지고 주식을 똑바로 배워서 주식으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됩니다. 아시겠죠? 기존에 강의를 들었던 수강생은 어떤 혜택이 있나요? 여기서 말했던 거죠. 이게 본 아카데미 교육은 기존에 강의를 메일로 받았던 강의를 기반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아카데미 교육을 들으려면 기존의 강의를 들어야 합니다. 아시겠나요? 기존에 주도주 강의 있죠? 이걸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걸 기반으로 진행을 한다. 기존에 강의를 들은 분은 강의를 들었으니 강의비는 없고, 강의를 받았잖아요. 이미 들었잖아요. 강의비는 없고 이 아카데미 수강비만 내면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해가 되시죠? 기존에 강의를 들은 사람은 교육비만 내면 되고, 강의를 듣지 않은 사람은 강의를 들어야 하고 이 수강비를 따로 내야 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리고 여름에 아카데미를 수강했던 분이 다시 참석해서 만약에 이번에 재교육을 듣는다면 수강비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 드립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럼 어떤 매매를 위주로 교육을 하시나요? 일기 때랑 마찬가지로 전반적인 주식의 흐름을 교육을 하겠지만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고 가장 좋아하는 당일 바로 돈을 벌 수 있는 주도주 매매 교육이 칠십 퍼센트 위주로 집중 교육을 할 것입니다. 일기 때 들었던 분이랑 얘기를 좀 해봐도 이렇게만 하는 게 딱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때랑 마찬가지로 전반적인 주식 흐름은 교육을 하겠지만 주도주 매매 교육이 칠십 퍼센트 위주로 할 것이다. 아시겠죠? 누구보다 가장 잘 알고 잘 보고 잘 하는 자신 있는 매매가 주도주 매매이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죠? 어떤 일이든 실력이 가장 빨리 느는 방법은 그 분야에 잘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고 그 사람 옆에 꼭 붙어 있는 것이 가장 실력이 빨리 느는 방법입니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고 특히 주식시장은 더욱더 그렇습니다. 주식은 정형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이거 제가 항상 얘기하는 얘기죠. 주식은 정형화가 안 된다. 저희 노하우를 교육기간 동안 전부 옮겨드릴 수는 없겠지만 최대한 집약시켜서 핵심만 옮겨드릴 것입니다. 방대한 걸 다 옮겨드릴 수는 없지만 그 기간 내에 최대한 집약시켜서 핵심적인 부분만 옮겨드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교육 한번 듣는다고 곧바로 뭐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라면 듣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주식시장은 세상에 난다 긴다 하는 천재들하고 싸워서 이겨야 되는 이 주식시장에서 뭐 이런 교육 한번 듣는다고 누구나 쉽게 돈을 다 벌어들일 수 있다면 세상에 가난한 사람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매번 얘기를 하지만 주식시장이 그렇게 만만하거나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십 년 넘게 반복된 경험과 반복된 노력으로 주식시장에서 깨지면서 얻은 이 노하우를 최대한 쉽게 풀어가지고 핵심만 알려드리는 실전 주식 교육이고, 저에게 주식을 잘 배워가지고 누군가는 추후에 월억 트레이더가 되거나 그 이상이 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뭐 저보다 더 잘하는 사람도 나오겠죠. 뭐 스승을 뛰어넘는 건 항상 그 제자가 뛰어넘는다. 전에도 한번 했던 말이죠. 하지만 또 다른 데를 기웃기웃거리다가 다른 걸 배워가지고 저에게 배운 게 다 사라지고 다른 게 희석이 되어서 제자리 걸음만 하면서 또다시 헤매게 되는 사람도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런 사람도 있을 것이고, 이런 사람도 있을 것이고, 이런 사람도 있을 거란 거예요. 아시겠죠? 다 다르다, 사람은. 전업투자 십 년을 넘게 하면서 하루도 거의 안 빠지고 시장을 관찰을 하고 본 눈하고 고작 한두 달 교육받은 눈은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제대로 된 주식 교육을 받고 똑바로 배운 대로 꾸준히 실천을 하고 꾸준히 경험을 쌓아간다면 실력은 계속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 배움의 마인드, 성공의 마인드. 이건 제가 항상 하는 말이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배우는데 아끼지 마세요. 아껴야 하는 건 본인의 욕심이지 배움에는 제발 좀 아끼지 마시길 바랍니다. 제가 종종 상담을 해보면 주식시장에 사연이 없는 사람은 없지만 뭐 몇천만 원, 몇억, 많게는 십억도 넘게 단기간에 이미 손실을 다 보고 난 뒤에 저에게 상담을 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이래 이래 이렇다 이렇다 설명을 하면, 뭐 리딩이나 뭐나 이래 설명을 하면 그 몇십만 원이 아까워가지고 몇 날 며칠을 고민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뭐 강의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쉽게 쉽게 하는데 자, 자신이 무지한 매매로 도박성 매매로 이런 거는 쉽게 쉽게 날리는데, 본인이 배우는데 이 주식을 배우는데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이런 거는 아낀다는 거예요, 사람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이런 걸 맨날 며칠을 고민을 한단 말이에요. 자신에게 투자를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돈을 벌까요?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 그것도 자본주의 최고 꼭대기에 있는 주식을 배우는데 그걸 아끼는 사람이 어떻게 돈을 벌까요? 기초도 없이 뭐도 없이 막 하니까 이렇게 쉽게 쉽게 날릴 거 아니에요. 다 날리고 와가지고 이제라서 뭐 이렇다 이렇다 하면은 이걸 아까워가지고 맨날 며칠을 고민을 한다. 보통 사람이 이래요. 배우는데 좀 아끼지 말라는 거예요, 배우는데. 지금은 당장 힘들지는 몰라도 주식뿐 아니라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에 조금 더 빠른 길을 가고 싶다면 그 분야에 잘하는 사람, 수년, 수십 년의 노하우를 배우는 것은 아끼지 말라는 거예요. 본인의 미래를 위해서. 배워서 남 주는 게 아니잖아요. 자기가 배우는 거잖아요. 그 왜 아끼냐고 그거를.
지금은 학벌의 시대도 아니고 이런 시대도 아니고 명문대를 나와도 팔리지 않는 학벌은 아무짝에 쓸모가 없는 세상이죠. 지금 배우는 데는 아끼지 말라는 거예요. 잘 배워가지고 미래에 그 분야의 실력자가 되면 됩니다. 팔리지 않는 명문대 학벌보다는 지금은 실력이 우선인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한 달에 삼백만 원, 천만 원을 벌기 위해서 초등학교 육 년, 중학교 삼 년, 고등학교 삼 년, 대학교 사 년, 이 총 십육 년의 시간을 교육비용을 지불하면서 공부를 합니다. 맞죠? 대부분이 지금 사회는 그 정도는 시간을 쏟고 교육비용을 지불하면서 공부를 해야 그나마 가정을 지키고 생계를 유지할 수 있으니까요. 십육 년의 시간을 쏟고 비용을 지불하고 공부를 해도 삼백만 원을 벌고 그 중에 그나마 잘 되면 천만 원을 버는데, 대부분이 왜 유독 주식으로는 쉽게 접근을 하고 쉽게 벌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적어도 제가 주식을 접한 십오 년의 적지 않은 기간과 전업생활 십이 년 동안 겪고 보고 해온 이 주식시장은 개인 투자자들에겐 처음엔 누구나 진입 장벽이 없이 똑같이 공평하게 출발할 수 있는 곳이지만, 이 주식시장에 들어온 뒤부터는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지날수록 철저한 본인의 경험, 공부를 얼만큼 제대로 했냐, 얼만큼 이해를 했냐, 얼만큼 고민을 했냐, 철저히 본인의 노력의 결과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개인 투자자에겐 아주 공정한 이 경쟁 시장이고 절대로 호락호락한 시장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죠? 유년 시절부터 십육 년의 학업 공부를 하고 직장에 들어가서 대부분이 한 달에 겨우 삼백만 원, 오백만 원을 겨우 버는데 눈 몇 번 좌우로 움직이고 손가락 몇 번 딱딱딱 움직여가지고 남들의 월급을 하루에 벌고 하루에 오백만 원, 천만 원 벌려면 얼마나 깨지고 노력을 해야 할까요? 교육을 신청하시는 분은 이 주식을 대하는 마인드부터 우선 제대로 잡고 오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어떤 분야든지 실력이 가장 빨리 늘 수 있는 방법은 그 분야에서 잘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고 그 사람 옆에 꼭 붙어 있는 것이 가장 실력이 빨리 느는 방법입니다. 앞으로 주식시장을 평생 에이티엠처럼 돈을 벌어가고 싶고 주식시장이 본인의 놀이터로 만들고 싶은 분, 강의를 들었지만 좀 아리송하고 더욱 디테일하게 집중적으로 교육을 받고 싶다는 분, 저번 아카데미 때 놓쳐가지고 못 들었던 분들 있죠. 저한테 막 상담 오고 지금도 안 됐냐. 예, 이번엔 한번 들어보세요. 이때까지 잘못된 방법으로 주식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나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실전 주식의 배움을 저에게 얻어가고 싶다면 이번 아카데미 교육 수강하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아카데미 이 기를 끝으로, 그러니까 이번 아카데미를 끝으로 라이브로 진행을 해주는 아카데미는 이제 마지막일 수도 있고, 만약에 또 한다면 또 언제 할지 모르기 때문에 주식 인생에서의 기회를 놓치지 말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진행을 하고 모집 기간은 십삼 일까지 그 모집을 받습니다. 수익을 내는 주식을 저에게 배워보고 싶은 분은 신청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인생의 기회를 놓치지 말길 바랍니다. 아이고, 영상이 좀 길었는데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